여긴데. 빠세! 이 개자식. 오늘 해볼 게임은 Faint Call, 희미한 외침이라는 스팀 공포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악명 높은 저주받은 집에서 누군가의 조난 전화를 수사하는 경찰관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바로 해보도록 합시다. Let's go! 2010년 새로운 가족이 교외의 큰 집으로 막 이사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집에 신이 났어요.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곧 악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알려지지 않은 인물에 의해서 살해당했습니다. 경찰은 이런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강도 높은 수사를 벌였지만 가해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명확한 단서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때마다 피해자들의 시신이 화장실 안에 매달린 채 가슴에 같은 상징물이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에 대해 점점 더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기술은 범인을 식별하는 것을 도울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을 종결하고 누구도 이 집에 사는 것을 금지하기로 결정했어요. 이제 콘텐츠를 위해 항상 새로운 도전을 추구하는 대담한 블로거가 있습니다. 헉! 블로거가 이 집에 왔대. 전설을 듣고. 미친 블로거네! 왜 그랬담? 어, 누구세요? 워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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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니니닝 워니니닝 워닝 워닝 워니니닝. 미쳤다. 야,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너 어디 가냐? 얘 뭐하니? 여기로 들어온 거야? 왜 이래? 소리를 좀 줄여야 되겠네요? 오메! 좀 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내 핸드폰 안 집어져. 아, 오케이. 911, what's your emergency? 아, 911입니다. 무슨 일이시죠? 누군가가 저를 죽이려고 해요. 오케이, 진정하세요. 우리가 금방 갈게요. 아, 얼마나 걸려요? 아, 5분이요, 5분. 좀만 기다리세요. 5분 동안 버티기야? 여기 숨으면 안 돼. 나 죽을 것 같아. 웬 열쇠가 있냐, 여기? 창문 열려있는겨? 야, 창문 닫아야지. 5분. 엿됐다, 엿됐다, 엿됐다. 야, 어떡해. 야, 옷장 안에 숨는 게 낫지 않을까, 여기? 여기 숨자. 잠시만요, 선생님. 저희 불이 꺼졌는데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laughs> 나 나갈래요, 그러면. 문 잠겼어!
여기 앉아, 앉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금방 온다고 그랬어. 쫄았냐고요? 아, 안 쫄았지. 뭔 소리야. 나는 이미 여기로 바로 뛰어내렸지. 여기서 왜 있어? 왔다! 여기에요, 여기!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저 여기 있어요. 여기서 깜빡거려. 여기에요, 여기. 여기. 왔겠지? 괜찮겠지? 언제 와? 열쇠로 열고 나가야 되는 건가? 아니야. 아닌데? 야, 언제 와? 소리는 나는데. 내가 뭐 해줘야 되는 거야? 그건 아닐 거 아니야. 아! Faint call. 아우, 미친 귀신. FBI, open up! 제가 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생님. 걱정 니은 니은. 뭐야, 문 닫혀있어. 아, 오케이. 그거를 이제 말하면 어떡하니? 트렁크에서 빠루를 가지고 와야겠다. 아, 달리기도 느려가지고 그냥. 자, 갑시다. 느긋하다 느긋해 그냥. 라이트 클릭으로 문 열기. 오케이. 오, 됐다. 들어왔다. 어, 뭐야. <laughs> 뭐임? 들어왔네? 오케이, 좀 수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2층에 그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2층에 좀 올라가 봐야 될 것 같네요. 2층에 어떻게 올라가지? 2층으로 가는 길이 어딜까? 올라가는 길이 안 보이는 게 이상하지 않아, 여러분들? 오, 여기가 열렸었구나. 응. 그렇구나. 어쩐지. 어, 열리네? 계십니까? 여기는 약간 창고 같은 느낌이네요? 집이 이렇게 폐허 같냐? 하긴 아무도 오랫동안 살지 않았었다고 하니까 그럴만 하긴 하네. 벌레가 안 나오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이거?
이쪽도 가보자고. 뭐가 지나가네? 뭐냐? 벌레야? 차라리 귀신인 게 나은데. 저 정도 크기면. 그치? 이거 핏자국이에요? 그렇네요. 안 열리고. 위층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위층에서 소리 난 것 같거든? 올라가 보겠다. 신고한 사람이 이 위층에 있었기 때문에 들어가 봅시다. 어? 여긴 컴퓨터 방. 아무것도 있지는 않고요. 여기잖아. 아까. 그치? 그 피해자가 있던 방. 여기야. 쪽지 있다. 오케이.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빚을 갚을 수 있는 방법은 이것뿐입니다. 요즘은 바이러스성 일을 하는 것이 돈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성 일이 뭐야? 이 SD카드 뭐야 방금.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이 SD카드 이거. 아, 얻을 수 있구나.
Alright. It's getting late, and I thought I'd check it in again. Still no sign of any supernatural activity, but
아, 아까 블로거가 남긴 녹음인데 뭔가 있다는 느낌이 있대.
I can't shake this feeling that I'm being watched. I know it sounds crazy, but there's something about this place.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 여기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It's like it's life, you know? Okay. That's weird. There are no windows open, but I felt something.
이상하다. 창문이 열려있지는 않은데 뭔가를 느꼈어.
I'm gonna keep the camera rolling just in case anything else happens.
다른 일이 생길 것 같아서 카메라를 계속 켜놓을게.
I'll keep you updated.
계속 녹음을 하겠다. 뭐 이런 말. 신호 없음. 여기서 끝이 났네요. 그죠? 계속 켜놓는다더니 끝이 나버렸네. 가보자. 이제 뭔가 생겼겠지. 저 핏자국이 원래 있었나? 저 TV 원래 없었지 않았어? 이상한데? 원래 여기가 이렇게 생겼었나?
4. 4? 4? 죽어라 이거야? 죽을 사자야? 어, 문 열린다. 4. 자꾸 무전기 소리가 들리는 게 더 무서운데요. 여긴 부엌이네요. 왜 이래요?
As a result of the outbreak, your city or entire region may be.
닥쳐! 시끄러워. 잠겨있고. 뭔가 다 본 듯? 여기서 지금 내가 얻을 수 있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고. 설마 이런 데 열리진 않겠지? 그래, 열리면 안 돼. 안 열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면 되겠다, 이제. 나 간다잉. 어딘가 열렸겠지, 이제. 안 열리던 곳이 열릴 것이다. 이거 아직도 4라고 돼 있나? 아니, 저 숫자가 뭔가 <laughs> 힌트인 건가? 왜 4라고 써져 있지? 뭐 어쩌라는 거야, 저거? 4. 그래, 4. 이 TV들을 다 켜봐야 되는 것인가? 이건 안 나오네요? 다른데 TV, 여기도 있구나, TV. 2! 야, 이거 비밀번호 맞나봐. 4, 2, 4, 2. 원래 이런 류의 게임들이 조금 불친절해요. 이런 핏자국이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2층에 이게 생겼네요? 그죠? 원래 이런 자국이 아까는 없었는데요? 이상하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안 눌러버렸어요. 아, 쏘리. 화장실. 계세요? 여기 뭔가 있나요? 있다. 아, 녹음.
Alright.
아, 두 번째 날이야.
Day two in this creepy house. And things got a little strange last night.
어젯밤에 상황이 좀 이상한 상황이 있었대요.
I heard a voice whisper, like I said before, but there was something else too.
어떤 목소리를 들었대. 속삭이는 목소리. 근데 나를 지켜보고 있는 존재도 있다고 하네요.
Presence watching me. I barely slept, but I'm not ready to give up just yet. I need to know what's going on in this house.
잠을 거의 못 잤대. 근데 아직 포기하기 싫대.
I'm gonna start with the basement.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싶대요.
Maybe there's something there that I can explain all of this.
지하실부터 시작하겠다. 뭐 밑에 뭔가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뭔가 사진인데 여기 주위에 뭔가 있다는 뜻이겠지? 이게 약간 힌트겠지? 근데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겠네. 옆에 화분이 있고 램프가 이렇게 있네요. 아, 사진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이게 뭔지를 알 수가 있어야지. 일단 지하실로 가봐야 되는 것 같아요. 아우, 귀 터져, 귀 터져, 귀 터져, 이씨. 내 귀! 여기? 아니야. 어, 여기다! 여기야! 사진에 있던 곳 여기잖아. 이거네. 여기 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니, 그럼? 몰라, 여기 깜빡거리니까 여기 따라가지. 어? 누구시지? 안녕하세요? 선생님? 갑자기 일어나지 말아주실래요? 날 보고 계신 건가요? 어, 문이 닫혔네? 이거 뭐야? Leave. Leave. 떠나라. Leave. Leave, leave. 나한테 떠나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그만해. 알았다고, 알았다고. 아니, 그 문을 열어줘야 떠날 거 아니야. 이 미친 사람아. <laughs> 아니, 문을 열어주고 가라고 해. 엄마. 선생님, 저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죠? 저 무서워요. 어어.
진짜 염병. 알았어, 나 갈게 그럼. 어? 여기 문 열렸다. 뭐야 이거? 비디오를 찾아야 돼? What happened to the blogger? 블로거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겨? 엥? 갑자기 시점이 전환이 됐냐 이거? 나 누구세요? V를 누르면 night vision. <laughs> 그래요? 나 이거 누군데요 나? 이게 뭐야? 램프를 밝히면은 적이 싫어해? 뭐 그런 건가? 그 형광등에다가 전구를 넣으면 전기가 생기는데? 뭔가? 손잡이를 당기고 전기랑 같이 하면 소리가 나는데? 그리고 그렇대. 전구 얻었어. 하면 되는 거야. 아, 여기다가 이제 해놓고 이거를 된 건가? 어? 일회용이었구나. 나는 또 쓸 수 있을 줄 알고 그냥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또 쓸 수 있을 줄 알았지. 빠생! 그렇지. 잠겨있죠. 엄마! 아, 이 소리가 난 뒤에 쓸 수 있다고? 맞아. 그런 것 같아. 인남! 그 다음에 어디서 써야 될까? 기다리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이 개 같은 놈. 된 건가? 야, 왜 이렇게 빨라, 쟤? 뭐, 엄마 미친, 왜 이렇게 빨라? 죽일 수 있나 봐.
얘 너무 빠른데요? 아, 너무 빠른데? 한 바퀴 돌아야겠는데? 여긴데. 빠생! 이 개자식. 한번 쓴 곳은 안 되나봐. 여기도 안 돼. 그럼 나 어디다 써야 되는 거지? 아, 이 순서를 정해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여기다. 근데 <laughs> 놓쳐버렸어. 이게 다음에 다시 한 번만 돌아서. 빠생 빠생. 뭐야, 나 된 거 같은데? 나 해냈다. 아, 나 죽은 줄 알았는데. 됐네? 오케이. 오, 했어, 했어. 해냈어. 해냈어. 댕겨. 하면 되는겨. 저기요? 저 해냈는데요? 문 열어주셈. 그냥 이 안에서 지금 공포를 느끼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저, 뭐, 그럴 줄 알았어요. 이제 가면 되나요? 여긴가 봐요. 저 밖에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 지하실이야. <laughs> 가기 싫어, 지하실. 이 개거지 같은 거. 나와, 이 똥구멍아. 어이구, 이거 카메라 그거 아니야? 블로거 거. 블로거 거 같은데? 카메라. 나이트 비전 이제 켜지나? 이 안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저 안에 왜 밸브가 있을까요? 뭔가 죽었나봐. 블로거는 죽은 것 같고 이상하네. 어떻게 어디로 들어가야 될지를 모르겠네? 카메라를 좀 봐볼까요? 나 이거 사용이 안 돼. 분명히 이 안에 들어가서 쓰는 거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나 올라간다 그러면? 이 안에서 쓰는 거 맞을 것 같은데 이상하네요?
열리네?
Congratulations. You have managed to survive Barrier.
그래?
I'm surprised. Because the gas is supposed to be very poisonous.
뭐야, 너 소우야? 직소야?
Spray a bit. I will start looking for you.
집에 독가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 비밀번호를 눌러서 나가야 되는 것 같죠? 비밀번호? 쟤 뭐야? 쟤 나 쫓아오는데? 뭐야 얘? 얘 뭐임? 나 쫓아와. 문 닫으면 문 닫아도 쫓아오네? 뭐지? 나 안 올라가죠? 아, 보면은 멈춘다고? 아, 그래? 비밀번호 이거 이런 TV 같은 걸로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중간중간에 꺼지는 거 뭐야? 싫어하냐? 6, 2, 8. 6, 2, 8? 6, 2, 8. 세 개인데? 6, 2, 8, 4. 아! 숫자가 다른가 봐. 순서가 다른가 봐, 순서가. 4, 2, 6, 8. 4, 2, 6, 8! 이건데? 어떻게 알았어? 그냥 나가? 어딘데? 오, 사라졌다. 뭐야? 나 이동됐는데? 아, 4628은 제가 했어요? 근데 4268을 안 했어? 아니, 근데 이거 경우의 수로 진짜 다 하는 거지. 오바다. 그치? 나 백룸에 들어왔어. 여기 도르마무야. 여기 어디에요, 진짜?
오, 오, 시체. 오, 이거 뭐야, 열쇠. 오. Leave now. 당장 떠나래. 엥? 어떻게 된 거야? 오, 뭐야, 설마 이렇게 끝은 아니겠지? 차 탔나 본데? 선생님?
Hello? Hello? Is anyone out there?
엥?
Is anyone out there? Please, we need help.
아, 저 안에 사람이 있었네. 아니, 블로거 저 안에 있는데? 저 불 켜져 있고 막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 뭔가 다른 공간에 있었나 봐, 지금. 그러니까 이 집이 그 블로거를 못 구하게 하려고 경찰이 왔을 때 약간 이 세계로 보내버렸나 본데? 같은 공간 안에 있었던 거 맞는 거 같아. 뭐냐? 오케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